현 빌딩에 사모님 짬뽕, 사모님 짬뽕, 짜장, 짬뽕, 탕수육을 하는 것 같은데, 강서구 금랑화로 18길 10 사모님 짜장 짬뽕, 사모님 짬뽕 02-2663-3397입니다. 사모님 짬뽕 캐치 테이블이 있고 웨이팅 안 나오는 즐거운 식사하는 캐치 테이블. 방화동 백짬뽕 소개됐네요. 줄서는 식당 2에 부드러운 일품 백짬뽕 방화동 12번째 줄서는 여기네요. <clears throat> 줄서는 가게에 선정됩니다. 오픈은 오전 11시, 밤 9시입니다. 금랑화로 18길 10 사모님 짬뽕, 사모님 짬뽕 현 빌딩이라고 하는 건물 1층에 있습니다. 사모님 짬뽕, 사모님 짬뽕. 그 옆에 강서 갈릴리 교회가 있고요. 사모님 짬뽕. 줄 서는 식당에 방영이 됐던 곳이네요. 사모님 짬뽕.